반갑습니다. 오늘은 참 혼란스러운 하루였습니다. 이번 계엄령 사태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셨을 것 같습니다. 이 사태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이목을 끌었으며 일론 머스크 역시 이 사태에 주목하기도 하였습니다. 계엄령 소식이 발표되었을 때 쇼킹하다 라는 메시지를 남기기도 하였으며 계엄령이 기각되었을 때 역시 즉각적으로 확인을 하며 메시지를 남기기도 하였습니다. 최근 어제 다루었던 맥코믹 사태 뿐만이 아니라 테슬라와 일론의 다양한 사례에서 보듯이 미국뿐 아니라 전 세계에서 정치가 많은 문제를 야기하며 민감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나라에서 발생한 이번 개업령 사태는 매우 유감스럽고 우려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많은 혼란이 있었으나 다행히 큰 인명 피해 없이 사태가 진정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우리 사회의 성숙한 시민 의식과 민주주의 제도를 통해 이 사태가 조속히 수습되리라 믿습니다. 특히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제는 특정 정 파나 이념을 넘어 상식과 합리성이 정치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민주주의 국가들이 지향해야 할 가치이며 일론 머스크의 도지가 지향하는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가 이성적이고 건설적인 자세로 이 위기를 극복해 나갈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테슬라 역시 계속해서 정치적인 문제로 인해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캘리포니아 주 보조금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캘리포니아 주지사인 개빈 유섬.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개빈 유썸의 행위가 워낙 인간 쓰레기 같기 때문에 유썸이 아니라 뉴스컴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똑같은 민주당이지만 주지사인 개빈 뉴스컴 같은 경우는 줘야 되는 보조금도 테슬라만 차별해서 보조금을 지급하지 않겠다라고 말하지만 로카나 민주당 의원 같은 경우는 전혀 다른 의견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역시 같은 민주당이지만 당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상식을 지향하는 사람인지를 판단하는 게 중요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관련 인터뷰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캘리포니아의 전기차와 정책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 테슬라 구매자가 캘리포니아에서 전기차 세액공제 혜택에서 제외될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진 후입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민주당의 로칸나 하원의원은 자신의 지역구에서 테슬라의 생산에 대해 트윗을 올리며 캘리포니아 지도자들에게 캘리포니아에서 제조업을 정치적으로 이용하지 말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는 바이든 전기차 서밋에서 일론 머스크의 발언을 막으면서 우리가 배운 게 없냐고 물었습니다. 한나 의원이 지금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의 지역구는 실제로 실리콘밸리의 중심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 당신은 정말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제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잠시 뒤로 미루고 캘리포니아 주지사 개빈 유성과 선거 후 그의 반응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는 기본적으로 이행정부에서 들어오는 모든 것들로부터 캘리포니아를 보호하겠다고 말하며 많은 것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내놓은 것중 하나는 캘리포니아 납세자들은 계속해서 전기차 판매, 준의 전기차 판매에 대한 보조금을 받을 수 있지만 테슬라는 실제로 자격이 없을 수도 있고 테슬라 구매는 실제로 자격이 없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었죠. 약간 미친 소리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그 점을 지적하며 자신이 캘리포니아에서 전기차를 만드는 유일한 회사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당신도 이에 동의했습니다. 왜 동의했고, 그 이유는 무엇인지 설명해 주시겠어요? 캘리포니아에서 전기자동차 세금공제 혜택을 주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정치적 이유 때문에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를 제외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현실은 테슬라가 캘리포니아에서 가장 큰 전기자동차 제조업체라는 것입니다. 인플레이션 감소법은 테슬라와 같은 회사가 더 많은 전기차를 생산할 수 있도록 명시적으로 상한선을 없앴습니다. 그리고 불과 3일 전에 뉴욕 타임즈에 따르면 중국이 전 세계 170만 대의 전기 자동차 수출을 주도하고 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훨씬 뒤처져 있으며 미국에서 더 많은 전기차를 생산해야 합니다. 저는 정치가 제조업이나 국가 경쟁력 문제에 간섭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테슬라가 기아의 지역구에서 2만 명 이상의 직원을 고용하고 있다는 점을 지적할 가치가 있을 것입니다. 테슬라는 작년에 기아의 지역구에서 55만 대 이상의 자동차를 생산했습니다. 주지사를 비롯한 입법부 안팎의 반응은 어땠나요? 그들은 소규모 기업이 시장 점유율을 높일 수 있도록 돕고 싶다고 말합니다. 좋은 취지입니다. 하지만 요점은 현재 전기 자동차 시장은 내연기관 자동차에 비해 점유율이 훨씬 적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전기 자동차를 생산하는 모든 업체를 도와야 합니다. 하지만 더 넓게 보면 정치가 개입하고 있다는 느낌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저처럼 일론 머스크와 여러 문제에 대해 동의하지 않을 수 있고 이에 대해 발언할 수는 있지만 정치적 견해 때문에 회사를 표적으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 아주 현명한 발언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중몇 가지만 다시 한번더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로카나 의원의 말 중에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정치가 제조업이나 국가 경쟁력 문제에 간섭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라는 부분이 핵심입니다 정치가 존재하는 이유는 국가 경쟁력을 키우기 위해서이지 본인의 정치적 이익을 키우기 위해서 국가를 망하게 만든다면 이건 죽은 정치이자 암세포와 같은 정치가 됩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훨씬 더 구체적인 자료까지 제시합니다. 전기차 산업이 자동차 산업을 대체하는 새로운 산업이 될 것이다라는 점은 너무나 명확하며 그렇기 때문에 국가 차원에서 이 산업을 육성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는 한국 중국, 미국, 유럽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입니다. 그런데 현재 중국이 전 세계 170만 대의 전기자동차 수출을 주도하고 있다 라는 사실을 명시합니다. 미국 같은 경우 테슬라가 사실상 유일하게 의미있는 전기차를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이렇게 한 국가의 경쟁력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새로운 산업인 전기차와 관련해서 단순히 정치적 이념 때문에 그 산업을 죽이려고 한다. 똑같은 민주당이지만, 개빈 유스컨과 로카나 의원이 보고 있는 미래는 전혀 다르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크리스 정님께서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 주시기도 하였습니다. 중국에서도 액츄얼리 스마트 썸머니를 시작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액츄얼리 스마트 썸머니 FSD는 아니지만 상당히 관련이 깊은 기능이며, 이처럼 새로운 기능이 중국에 하나하나 풀려나감에 따라서 FSD 역시 중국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 또한 한국에 계신 분들에게도 결코 나쁜 소식이 아닙니다. 북미에 이어서 중국 혹은 유럽의 FSD 모델이 확대가 되게 된다면 한국에서 역시 FSD가 배포될 확률은 더욱더 커지게 되며 전기차에 이어 자율주행이라는 새로운 거대한 산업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라도 어쩔 수 없이 테슬라 FSD가 한국에서도 가능해지는 시점이 앞당겨지게 되는 이벤트가 됩니다. 그 밖에 중국의 주간보험 등록수 역시 좋은 수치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지난 25일에서 1일까지 18,600대를 기록하며 아주 높은 수치의 주간보험 등록수가 확인이 되었습니다. 다른 중국 전기차의 주간보험 등록수와 비교해봐도 상당히 좋은 수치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차트에서 테슬라 같은 경우 특히나 다른 기업들과 비교했을 때 빠른 속도로 보험 등록수가 올라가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으며 12월 같은 경우 더욱더 많은 판매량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지금 보시는 4분기 주간 보험 등록수 같은 경우 계속해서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며 분기 누적 판매량으로 봤을 때 역시 역대 최고 분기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중국 내 판매가 아니라 수출까지 포함한 수치를 보게 되면은 어떻게 지난 3분기보다도 조금 낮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12월달에 아주 큰 점프가 확정되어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중국 내 판매와 수출을 모두 합쳤을 때 조금은 낮은 수치가 나오는 또 다른 이유가 있기도 합니다. 바로 주니퍼를 준비 중이기 때문입니다. So 이번 12월 판매량까지 고려하게 된다면, 역시, 분기 기준으로 봤을 때, 기가상하에서 생산한 차량 기준, 중국 내 판매와 수출을 합쳤을 때, 역대 최고 판매량이 이번 4분기에 기록될 가능성이 아주 높지만, 여기서 더욱 더 중요한 점은, 주니퍼를 동시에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또 내년에 모델 Y의 수요를 다시 한번더 끌어올리는 효과를 가져오게 된다는 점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차트 같은 경우, 2022년 4월 데이브리님의 차트를 우주도치님께서 조금 더 보기 좋게 업그레이드 해주신 차트입니다. 이제 당시만 하더라도 전기차 판매 부분의 초입이고 앞으로는 FSD 로보택시 에너지 AI 로봇이 온다 라는 내용의 차트였습니다. 이 차트만 보면 너무나도 귀엽고 수없이 많은 S 커브가 계속해서 발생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좀 허황된 것처럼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조금의 시간이 지난 지금, 이게 정말 허황된 이야기였는지 혹은 현실로 바뀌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기도 합니다. 지금 보시는 내용은 AJ 님께서 공유해주신 테슬라 딥다이브 분석입니다. 지난 3분기까지 EPS와 함께 앞으로 다가오는 테슬라의 EPS 예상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 4분기 같은 경우는 판매량이 워낙 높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EPS가 계속 올라가게 된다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 그 다음 1분기 같은 경우 테슬라 매출의 절대적인 부분을 차지하는 게 여전히 전기차 판매이며 전기차 판매 같은 경우 모든 자동차 산업과 마찬가지로 계절성을 타기 때문에 1분기의 판매량이 내려가는 효과로 인해서 1분기 같은 경우는 조금 EPS가 내려갈 것이다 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길게 보면은 지금과 비교했을 때 거의 4배에 달하는 EPS가 2026년 말에 확인이 될 것이다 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평가하고 있는지, 이게 얼마나 현실적인 평가인지 조금 더 세부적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차트는 테슬라의 매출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가장 아랫부분에 있는 게 3와 Y를 판매해서 얻는 매출이며, 2024년 3분기까지는 실제 자료이며, 그 이후 자료부터는 예상치가 됩니다. 여전히 모델3와 Y를 통한 매출이 절대적인 수준을 차지하고 있다는 걸볼수 있습니다. 그럼 미래에는 어떻게 이렇게 매출이 가파르게 올라가는지를 보게 되면 두 가지 부분에서 큰 변화가 있다는 걸볼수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사이버 트럭입니다. 사이버 트럭 같은 경우 매출 규모가 아주 빠르게 증가하며 2026년 4분기에는 상당히 큰 규모가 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게 바로 에너지 부분입니다. 에너지 부분 같은 경우 중국에서 메가팩토리를 건설하고 있고 이 메가팩토리를 통해서 신규 에너지 저장 장치를 추가로 더 생산하게 됩니다. 원래는 내년 1월부터 생산이 시작될 예정이었는데 이를 더 앞당겨서 12월부터 공식적으로 생산이 시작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황이기도 합니다. 이를 통해서 2025년 중국 메가팩토리 덕분에 에너지 부분의 매출 자체가 2배 가깝게 올라가게 되는 모습을 볼수 있습니다. 있습니다. 이와 동시에 2025년은 로보택시 서비스를 시작하는 해가 되기도 합니다. 초기에는 그 규모가 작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규모는 점점 더 커지며 일정 수준에 도달해서 티핑 포인트를 달성하면 여기서 다시 한번 더 엄청난 점프를 보일 수 있게 됩니다. 또 동시에 옵티머스까지 함께 성장하게 됩니다. 이 로보택시와 관련해서 저는 테슬라가 로보택시 관련 어플리케이션은 2025년 1분기에 충분히 출시할 수 있다고 봅니다. 초기에는 사이버캡이 아니라 ai4칩을 사용하는 테슬라 사용자분들에게 먼저 배포가 될 것이라 예상합니다. 이를 통해서 우버와 같은 플랫폼 필요없이 테슬라가 내부적인 플랫폼을 갖추는 시작 지점이 될 것입니다. 버전 13이 점점 더 업데이트되며 무감독 로보택시 수준에 점점 더 가깝게 도달하게 되겠지만 그 그 이전에는 버전 13을 활용할 수 있는 차주분들을 대상으로 감독 버전의 로봇 택시 어플리케이션을 먼저 배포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이를 통해서 테슬라가 얻을 수 있는 장점은 아주 많습니다. 먼저 우버를 사용할 때보다 테슬라 차주분들에게 더욱더 많은 수익을 돌려주며 손쉽게 로봇 택시와 관련된 데이터를 빠르게 확보할 수 있습니다. FSD를 사용하는 많은 테슬라 차주분들이 본인이 FSD를 사용하는 경로와 택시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FSD 경로에서는 그 차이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데이터를 빠르게 수집하고 로봇 택시를 활용하며 적은 수나마 발생되는 치명적인 운전자 개입 데이터를 확보하게 된다면 무감독 자율주행을 완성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더욱더 단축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독 버전 FSD 로봇 택시 앱이 1분기 혹은 2분기에 출시가 될 것이라고 보며, 이 앱과 FSD 업데이트에 따라서 감독 버전의 FSD가 무감독 버전으로 바뀌며, 완벽한 로보 택시로 전환하는 게 2025년 하반기에 일어날 수 있다고 봅니다. 자그 다음은 사이버 트럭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일단 사이버 트럭 매출 자체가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는 당연히 사이버 트럭 판매량이 미친 듯이 올라가기 때문에 발생한 일입니다. 사이버 트럭 판매량 증가 같은 경우는 퍼센티지로 따지기가 힘들고 몇 배씩 뛰었다라고 말을 해도 가언이 아닐 정도로 빠르게 판매량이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지난 3분기 벌써 크로스 마진 흑자 전환에 성공하였습니다. 이 말은 사이버트럭의 판매량이 추가적으로 늘어나게 된다면 마진이 아주 가파르게 올라가게 된다는 의미이며 이 때문에 사이버트럭을 통해서 높은 매출과 높은 EPS 기여를 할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에너지 부분 역시 앞서 살펴본 것처럼 중국의 메가팩토리 완공과 함께 아주 빠른 속도로 2025년 증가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에너지 부분도 벌써 EPS에 어느 정도 기여를 하고 있는 수준이 되었는데, 2025년 하반기부터는 정말 의미 있는 수준의 EPS 기여를 할수 있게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감안해서 보게 된다면, 현재 85센트 내외로 예상되고 있는 이번 4분기 어닝, 2년 뒤 3달러를 넘길 수 있다는 이 예상치, 결코 호황된 내용이 아니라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 최근 테슬라의 주가가 조금 올랐기 때문에 테슬라에 투자하는 게 벌써 너무 늦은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많을 것 같습니다. 2022년에는 전기차 부분의 초입이었지만 이제는 전기차 S 커브의 초 중반에 도달한 것입니다. FSD와 로보택시를 막 시작하려고 하고 있으며 에너지 부분이 2025년도가 되어서야 다시 가파르게 올라가게 되었으며 옵티머스는 시작도 하지 않은 단계입니다. 지난 몇 년간 테슬라를 적립 투자하신 분들께서도 꾸준하게 적립 투자를 해 오셨다면 매월 새롭게 투자하는 게 전체 포트폴리오 비중에 비해서 크게 의미 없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5년 전을 돌이켜 본다면 이때만 하더라도 테슬라의 주가가 30불이 채 되지 않았죠. 앞서 살펴본 것처럼 테슬라의 EPS는 여전히 향후 2년간 4배 이상 올라갈 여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EPS가 4배 올라가는데 테슬라 같은 성장주의 주가는 몇 배가 올라갈까? 4배 이상으로 충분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적립식 투자를 할때 지금 내 포트폴리오 기준 몇 퍼센트의 비중이다 라고 보는 게 아니라 4년 뒤, 5년 뒤 매월 내가 사고 있는 테슬라의 주식이 얼마의 가치가 될지 그 미래를 보며 꾸준하게 투자하는 게 핵심입니다. 지금은 조금 작아 보인다 하더라도 우리가 5년 전 테슬라 주가가 27불일 때 이때 더 수량을 늘렸으면 하는 마음이 지금도 여전히 존재하는 것과 같은 일이 5년 뒤에 또 다시 펼쳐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새롭게 투자하고자 하시는 분들 역시 테슬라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아 조금 내려갔을 때 사고 싶다라는 마음이 분명 들수 있습니다. 하지만 길게 본다면 지금 조금 오르고 지금 조금 내리는 게 크게 의미가 없다라는 게 너무나도 명확해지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테슬라의 장기가치를 파악하고 그 장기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 정립식으로 꾸준히 투자해 나가는 것이다라는 걸 이해하는 것이 가장 핵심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드리며 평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